샬롬. 오늘 우리가 함께 성경일독 나아갈 본문은 창세기 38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37장에서는 어떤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었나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너희 후손이 이방에서 객이 돼서 이제 400년 동안 있다가 나올 거라는 그 말씀을 이제 이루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시대를 지나서 이삭의 시대를 지나서 이제 야곱의 시대, 그 야곱의 아들들을 통해서 그 일을 시작하는데, 먼저 이방의 땅에 야곱의 아들들 중에 요셉을 선두주자로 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창세기 37장에서는 요셉이 어떻게 애굽 땅에 가게 되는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형들의 미움과 시기 속에서 요셉은 죽임을 당할 뻔했지만 유다가 이제 그 애굽에 내려가는 상인들에게 이 요셉을 파는 것을 권유를 함으로 말미암아 요셉은 은 20에 이제 애굽에 팔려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 형들이 이제는 아버지 야곱에게 요셉이 악한 짐승에 찍혀 죽였다고 이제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버지 야곱은 애통하며 굉장히 슬픔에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창세기 38장에서는 이제 하나님은 드디어 이제는 예수님의 그 메시아 이 땅에 오신 계보를 이제는 유다를 통해서 또 이루는 일들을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창세기 38장에서는 그 유다를 통해서 이뤄가는 과정 속에 유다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지 우리가 그 내용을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8장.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갑자기 이 형제들을 떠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아버지 곁을 떠나고 형제들 곁을 떠납니다. 요셉을 팔자고 권유한 자는 유다였습니다. 아버지의 슬퍼하는 모습과 또 형제들하고 이렇게 그 안 좋은 상황이 됐을 때 눈치 보는 이 유다가 아무래도 마음으로 굉장히 괴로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유다는 이제 형제들을 떠나서 가나안 땅 그 아둘람 사람이 사는 이 히라와 가까이 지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거기서 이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그 딸을 보고 이제 결혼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이 가나안 땅의 여자들과 섞이면 안 됩니다. 유다도 분명 그 얘기를 들었을 텐데 이 마음으로 방황하는 유다는 그냥 가나안 땅 여자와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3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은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아들 낳을 때 이 거십이라는 곳에 유다가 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가 이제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그래서 큰아들의 그 아내감 며느리를 또한 가나안 땅의 여자 다말을 얻어서 주게 됩니다. 7절 유다의 장자 엘이 야훼 보시기에 악함으로 야훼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어떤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기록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역사학자들은 이 가나안 땅이 워낙 성적으로 문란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아니었나 하고 견해를 얘기를 합니다. 8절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이제 둘째 아들 오난에게 이릅니다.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우리나라 옛날에도 우리가 사실은 그 가문이 대가 끊어질 때 이제는 그 시바지라는 그 영화도 있듯이 그런 일들이 있었고요. 고대 사회에서는 특히 더 족장시대 때 이럴 때 보면 그 가게의 그 대를 잇기 위해서 이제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형이 죽으면 밑에 그 시동생이 형수를 아내로 맞이해서 형 대신 자녀를 낳아서 형의 가문을 그 대를 잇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역시 우리 신명기 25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이 법을 제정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형제나 아니면 형제가 없으면 또 가까운 친척을 통해서도 이 가계의 대를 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룻과 그 보아스의 만남을 통해서 가계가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유다가 둘째 아들에게 큰 며느리 다말을 통해서 형의 가계를 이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 오난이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9절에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이 둘째 아들 오난은 형수와의 관계에서 아들 낳게 되면 그게 이제 형의 아들이 돼서 아버지 유산이 그쪽으로 다 넘어가게 되므로 아들을 안 낳으려고 이 하나님께서 거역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그 일을 하나님은 어떻게 보셨나요? 10절. 그 일이 야훼 보시기에 악함으로 야훼께서 그도 죽이시니. 하나님께서 이 창세기 38장에 보면 이렇게 아들들을 좀 죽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기록까지는 하나님 직접적으로 이렇게 죽이시는 일들은 사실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11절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다가 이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이제 아들 셋을 낳는데 두 아들이 죽어버린 거예요. 근데 유다 생각에는 아마도 아들들이 잘못해서 죽었다기보다는 이 다말 다 잡아먹었 <laughs> 다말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며느리로 말미암아 자꾸 아들들이 죽어가는 것 같다는 생각을 아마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내 아버지 집에 있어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이제 그 다말을 다말의 친정집에 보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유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셀라도 이제는 이제 그 형들과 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그러니까 다말에게는 아직 너희 시동생 셀라가 어리니까 조금 성장하면 너에게 주겠다고 하고 보내버렸는데, 그 이유는 그거라기보다는 셀라도 이제는 다말하고 살다가 죽을까 염려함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유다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를 통해서 이 땅에 메시아의 계보 예수를 나오게 하려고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유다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계획하고 이렇게 실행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유다를 통해서 메시아 계보를 이뤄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2절 이제 그런 후에 그래서 다말은 이제 친정에 가서 이제 머물러 있게 되고요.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이제 얼마 후에 그 유다의 아내가 세상을 떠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유다는 이제 그 가정에서 형제들에서 떨어져 나와서 이렇게 가난한 사람하고 이제 친하고 가난한 사람하고 통혼하고 이렇게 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마 근데 이 일은 이 양을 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털 깎는 자 이 시기가 돼서 이 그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양털을 깎으러 딤나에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때부터도 일을 하십니다. 우리 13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하나님은 다말을 통해서 이 가문을 이어가게 하시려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때 어떤 사람을 다말에게 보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말에게 말하되 내 시아버지가 자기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 소식을 다말에게 이제 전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다말은 어떻게 일을 할까요? 14절. 그가, 그러니까 다말 그 며느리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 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 딤나에 가는 길 곁에 그 에나임이라는 그 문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그 과부의 옷은 벗고 너울로, 이제 창녀들이 보통 얼굴을 이제 가리는데 이렇게 하고 창녀처럼 거기에 앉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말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다말은 우리 뒤에 내용을 보면 알겠지만은 이 가정의 그 대를 잇기 위해서 맏며느리도 왔고 또 자기가 이 해야 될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이 일들을 하게 되는데 이 일은 진짜 목숨을 걸지 않으면 안 됩니다. 과부로서 수절해야 되는데 밖에 나가서 이런 일들을 그 외도를 하게 되면 돌로 쳐 죽는 그런 그 시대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다말은 이 가정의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해서 목숨을 걸은 것입니다. 아마도 이 다말의 생각에는 양털 깎는 이 시기가 돼서 장성한 셀라도 이곳에 지나가지 않을까 아마 그런 기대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5절에 보면 딤나 밑에 앉으니 그러면서 이유를 얘기하고 있죠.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이라. 시아버지가 셀라가 이제 다 장성했는데도 이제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는 것을 보고 이런 계획을 하게 됩니다. 15절 그가 얼굴을 가렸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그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을 알지 못하였음이라. 아마도 다말은 시아버지가 다가오리라고는 생각을 안 했을 것 같아요. 셀라가 장성했으니까 양털을 깎는 이 시기가 돼서 이곳을 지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아마 하지 않았을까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 그런데 다말 곁에 다가온 사람은 셀라가 아니라 시아버지 유다였습니다. 그러니까 시아버지 유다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그러니까 너와 잠자리를 하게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며느리인지 모르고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이 다말이 그때 어떻게 합니까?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그냥 몸 파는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나간 것이 아닌 다말은 확실하게 어떤 증거물을, 이 담보물을 이제 받아 놓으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다가 17절에 보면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염소 새끼를 보통 그 당시에 창녀들한테 잠자리값으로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염소 새끼를 가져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또 이 담보물을 받지 않으면 이제 아이를 임신하게 될지라도 이제 이 다말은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확실하게 담보물을 받아 놔야 됩니다. 이제 굉장히 지혜로운 거죠. 하나님께서 이 다말을 통해서 이런 생각을 하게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그 담보물을 줄 때까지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를 나한테 주라고 얘기합니다. 염소 새끼를 가져올 때까지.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다말을 통해서 가계의 대를 잇게 하기 위해서였기 때문에 다말에게 임신을 하게 허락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19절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이 다말이 계획했던 것을 다 이뤘기 때문에 이제는 가정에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유다도 물론 돌아갔겠죠. 20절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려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당연하죠. 다말은 그곳에 창녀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 대리께서 그런 계획을 했다가 이를 성취하고 이제 가정으로 돌아갔으니 찾을 길이 없는 거죠. 21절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창녀가 없었던 곳에 다말이 창녀의 역할을 하고 앉았었던 거죠. 22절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이 얘기를 전합니다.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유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23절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무슨 말씀인가요? 가서 보니까 창녀도 없다는데 유다가 잔 사람은 창녀였는데 그럼 이게 도대체 다른 유부녀인가 아마 유다도 걱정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 담보물로 줬던 것을 그냥 놔두라고 얘기를 하고 이 소문이 나게 되면 유다는 굉장히 부끄러움에 처하게 되기 때문에 없던 일로 덮자고 그렇게 하고 정당화를 합니다. 내가 분명 그 담보물에 주기 위해서 염소 새끼를 보냈지만 찾지 못했다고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한 3개월이 지난 후에 이제 또 어떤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24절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한 3개월이 지난 후에 어떤 소리가 들냐면 며느리 다말 그쪽에서 친정에 있는 며느리가 밖에 나가서 행음을 해가지고 바람을 피고 이런 창녀 역할을 해가지고 임신을 했다는 소리가 들려오게 됩니다. 유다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보면 후반절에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아니 지금 다말이 누구 때문에 임신을 하게 된 겁니까? 그런데다가 당시에 이런 일이 있으면 돌로 쳐 죽이는 정도였지 이게 불로 불사르라는 화가 나서 유다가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정말 예수님 말씀처럼 자기 눈에 있는 들보는 대들보는 보지 못해요. 그리고 남의 눈에 있는 작은 티를 보고 늘 우리가 비난하고 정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꼭 그렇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름으로 말미암아 며느리 다말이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이 상황에 또한 셀라가 다말에게 다가간 것이 아니라 시아버지가 다말에게 다가가서 임신을 시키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제 다말은 이 불살로 죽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때 다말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25절 여인이 끌려나갈 때, 다말 며느리가 끌려나갈 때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까 한지라. 이렇게 가서 보여주고 얘기를 하라고 전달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본 유다는 어땠을까요? 26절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너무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 창녀인 줄 알고 잤던 여자가 다말 며느리였다는 것을 유다가 알게 됩니다. 참 부끄럽기도 하고 또한 이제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나보다 옳도다. 왜 옳은가요? 창녀로서 그렇게 이 에나임 문 곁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유다는 그 다말의 뜻을 간파를 했습니다. 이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해서 며느리 다말이 목숨을 걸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곧바로 그 얘기를 합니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 며느리가 이랬기 때문에 이런 일을 했다는 것을 알고 자기의 부끄러움, 자기의 잘못된 것을 이제 깨닫게 됩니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우리가 이 다말의 인간적인 행동을 보면 절대로 우리가 옳은 행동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다말의 의도는 외도를 하기 위해서, 행음을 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이 가계의 가문을 잇기 위해서, 더구나 셀라가 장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아버지가 이 셀라의 아내로 주지 않는 것을 보고 다말은 목숨을 걸고 이 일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갈 때 때로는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옳게 사는 방법은 단 한 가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유다가 하나님의 뜻대로 그 계대 결혼법의 말씀처럼 셀라를 이제 그 다말에게 이렇게 주었으면 분명 셀라를 통해서 하나님은 유다의 가문의 메시아 계보를 만들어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 셀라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가 며느리 사이에서 이 가문의 대를 잇게 되는 이런 부끄러운 일을 이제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옳게 사는 것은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과 모든 방법, 계산은 우리가 내려놓고 이 상황일지라도 셀라를 다말에게 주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인간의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부끄러운 일이 생기게 된 것이고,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상황에서도 자기의 대를 이제 그 가문을 통해서 이 메시아 계보를 만들어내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며느리는 뭐 창피해서 어떻게 만나겠어요. 그들은 만나지도 않았고, 이제 다말은 결국 10달이 돼서 이제 해산할 때가 됐는데 쌍태라, 이제 쌍둥이를 낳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28절 해산할 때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매었더니 이제 자녀를 낳는데 먼저 손이 나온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산파가 홍색 실을 이제 손목에다 묶었는데 다시 그 손이 들어가더니 그 다음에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터뜨리고 나왔다는 이름을 이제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형 곧 손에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하고 유대 가문의 이야기가 잠깐 38장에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레스는 이제 우리가 룻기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지만 다윗의 조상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의 계보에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제 38장을 마쳤는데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만들어 가려고 계획을 하셨는데 유다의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일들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불미스러운 일로 이 가계가 이어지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일을 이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레스에 대해서 이제 마태복음 1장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하면서 아브라함이 이삭 낳고 이삭이 야곱 낳고 그 다음에 야곱은 그 다음에 이 루벤이나 시몬이나 레위 얘기를 안 하고 곧바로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1장 3절에 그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그래서 대가 쭉 이어져서 이제는 나중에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탄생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7장 14절에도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창세기 38장에 보면 정말 인간적인 생각으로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계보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에 어떤 혼란과 어떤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뜻을 이뤄 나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유다를 통해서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이 될지라도 하나님이 그 뜻이라면 우리는 이렇게 셀라를 다말에게 줄 수 있는 이런 믿음 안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면 하나님 분명 뜻은 이뤘잖아요. 그런데 부끄러운 가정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성경의 계보에 쭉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통해서 자녀를 낳은 이런 일들이 그냥 계속 성경에 기록돼서 이 온 천하에 이 유다의 그 불미스러운 그 가문의 내용이 이렇게 좀 퍼져나가게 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어떤 어려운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명 우리가 일순위로 그를 알고 그대로 우리가 순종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내가 아무리 뜻을 바꾸려고 해도 하나님은 그 뜻을 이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우리 생각과 우리 방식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늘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 이 말씀을 이제 우리가 읽길 원합니다.
이사야 그 55장 그 8절 9절에 보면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은 우리 인간의 생각, 우리가 생각하는 계획과는 전혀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고차원의 생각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적으로 손해 나고 뭐 이렇게 손실되고 이런 걸 따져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이사야 55장 9절에 보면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하나님의 길은 너희 인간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은 너희 인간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전혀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이 하나님의 세운 계획들을 지금 이뤄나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우리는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창세기 38장을 통해서 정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 있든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늘 순종하며 우리가 나가야 되는 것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